형용사가 있어요. 자, 형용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따로 공부할 때가 올 텐데요. 형용사라고 하는 것의 대표적인 역할은 뭐냐면 명사를 꾸며줘요. 그 말즉슨 뒤에 명사를 데려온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형용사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뒤에 명사를 꾸며줄 거기 때문에 당연히 명사를 데려오게 되는 건데 그 수많은 형용사들 중에서 수량을 보여주는 형용사들이 있습니다. 수량을 보여준다는 것은 이 명사가 조금 있는, 거의 없는, 많은, 약간의, 몇몇의 이렇게 보여주는 형용사들을 우리가 전부 다 수량을 보여주는 형용사요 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. 그래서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수량 형용사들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정리할 건 딱 하나입니다. 바로 많은이요. 많은이라고 하는 수량 형용사는 영어로 어떻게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우리 많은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서요. many라고 하는 것과 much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. 쌤이 제일 첫 번째 수업할 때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. 얘들아, 앞으로 시험 문제가 한국어는 똑같은데 영어가 여러 개인 것들은 무조건 시험 포인트예요 라고 했던 거 기억하세요? 그래서 왜 am, are, is라고 하는 게 전부 다 해석이 똑같았잖아요. 이다, 있다. 근데 am, are, is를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쓰는 게 너무 중요해서 그게 시험 문제 잘 물어봅니다 라고 했었죠. 똑같은 거죠. 많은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에서 many가 있고 much가 있어요. 그러면 왜 굳이 한국어 해석은 똑같은데 영어는 두 개냐는 거죠. 그거 여러분들 구분하는 게 시험 포인트겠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구분하는 기준은 뭐냐면 many라고 하는 거는 뒤에요. 셀 수 있는 복수명사만 데려올 거예요. 많은이니까 단수명사는 데려오지 않고요. 셀 수 있는 복수명사만 적어주게 될 거고 much라고 하는 것은 뒤에 셀 수 없는 명사를 데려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뒤에가 어떤 명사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many와 much라고 하는 것을 구분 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I don't have an homework 이라고 되어져 있어요. 자, 우리 homework이라고 하는 것은 셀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이런 거 우리 친구도 조금 헷갈려 하시죠? 자, 우리 숙제라고 하는 개념은 셀 수 없는 명사에 들어갑니다. 셀 수 없어요? 그러시려면 앞에다가는 much를 쓰시는 거죠. 그래서 I don't have much homework 이렇게요. 그 다음은요, friends. 자, friend에다가 뭐 붙어 있어요? s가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눈으로 보여주는 거죠. 뭐라고? 나는 셀 수 있는 명사요. 그래서 얘는 셀 수 있는 명사에 들어가겠네요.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누굴 쓴다? many를 쓰는 거죠. 그래서 Mary has many friends. 이렇게.
자, 그 다음은요. Water 들어왔습니다. 우리 친구들 water 셀 수 있어요? 없어요? 셀 수 없는 명사에 들어가죠. 셀 수 없는 명사니까 우리 누구 적어줄 거예요? Much 적어주실 거예요. 그래서 there isn't much water in the tank. 이렇게 들어가고요. 자, 우리 그 다음은요. English books. Book에다가 뭐 붙었어요? S 붙었습니다. 그러니까 영어 책들이라고 하는 셀 수 있는 복수명사 들어오셨으니까요. 우리는 누구요? Many 적어주게 될 겁니다. 그래서 there are many English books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. 오케이. 자, 그래서 우리 many와 much라고 하는 것은 뒤에 오는 명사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구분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. 하나만 또 정리할게요. 뒤에 오는 명사 상관없이 둘 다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도 있어. 바로 a lot of, lots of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. 이 a lot of랑 lots of라고 하는 것은요, 뒤에가 어떤 명사인지 상관없이 다 쓸 수 있어. 그러니까 I don't have a lot of homework, I don't have lots of homework 이렇게 써도 되고 Mary has a lot of friends, Mary has lots of friends 다 가능한 거죠. 그래서 many, much 상관없이 요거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. 자, 그래서 우리 수량형용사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워나가셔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. 뭐 조금 있는, 거의 없는, 몇몇의 라고 하는 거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 대표적인 또 수량형용사들이 있거든요. 그것도 공부를 하셔야 되지만 대표적으로 오늘은 많은이라고 하는 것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many, much 구분하는 것까지. 여기까지. 자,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필기하시면서 외울 거는 외워두고 정리 잘 해놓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책으로 들어가서 우리 문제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은 일시정지 누르고 문제 풀어오세요.